오늘 아침 서울에서는 짙은 안개 이슬비까지 떨어졌습니다. 지금은 기온이 오르면서 안개가 다소 옅어지긴 했는데요. 스모그와 황사가 일부 들어오면서 강원도 지방을 중심으로 공기가 다소 탁합니다. 오늘 낮 동안 전국 곳곳에서 일시적으로 영향을 받다가 차츰 사라지겠습니다. 남부지방에선 더위가 더 심해져서 올해 첫 폭염주의보까지 내려졌습니다. 전라도와 경상도 지방에 내려진 모습이고요. 오늘 낮 최고 기온 대구가 무려 35도까지 치솟겠고요. 구례도 34도까지 올라 많이 덥겠습니다. 반면 서울은 26도로 더위가 심하진 않겠습니다. 오늘 낮 동안은 곳곳에서 공기가 일시적으로 탁하겠고요. 밤부터는 다시 안개가 짙어지겠습니다. 낮 기온 보시면 서울이 26도, 전주 31도, 창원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겠고요. 주말부터는 서울 낮 기온도 30도 안팎까지 오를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